아, 이제 사 회 초 정주환 선수를 빼기가 힘들어요. 낼 수 있는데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. 아, 빠른 직구 스윙. 그렇죠. 초구의 변화구를 놓쳤기 때문에 이 빠른 직구가 배트가 나가는 겁니다. 이게. 아, 초구를 노렸어야 되는데. 자, 자, 투 스트라이크. 낮은 쪽, 예, 잘 봤고요. 자, 지금 사 강에 올라가 있는 화정초는 선발 투수를 아꼈어요. 삼 이닝씩 던졌기 때문에 두 투수가 다 나올 수 있거든요. 우리도 아껴야 되는데. 타격 파울볼. 아, 다행히 파울 됐어요. 아, 저 잘 참았어요. 잘 참았어요. 그렇죠. 어떻게든지 진루를 꼭 해야 됩니다. 우리 오, 육 번도 좋은 타구 가지고 있어요. 좋은 타격 하거든요. 한상일 선수 꼭 진루를 해줘야 됩니다. 아, 아. 아, 인코스 볼에 삼진. 자, 일 사에 주자 없고요.
오 번 타자 베이스맨
자, 오 번 타자 강민성 선수. 아, 스윙. 아, 한가운데 직구들이 지금 전혀 타이밍을 못 맞추고 있어요. 아, 나도 뭘, 잘 참았고요. 타격, 그렇죠, 그렇죠. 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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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. 아, 정면으로 가나요. 아, 아쉽습니다. 좋은 타구 날렸는데.
육 번 타자 캐쳐 김태훈.
아, 좋은 타구 날렸는데 정면이네요. 아쉽습니다. 코스만 약간 벗어났으면은 이루타성 타구 아쉽네요. 자, 이사 주자 없고 어제 홈런 친 김태훈 선수 한 방 부탁합니다. 아, 스트라이크. 아, 그쵸. 변화구 떨어지는 거 많이 낮았죠. 자, 원볼에 원 스트라이크.
아, 파울볼.
이수 화이팅!
아, 파울볼. 그렇죠. 잘 건졌어요. 아, 높은 쪽. 어, 헛스윙이 안 되고 다행히 커트가 됩니다. 아, 좋아요. 김태훈 선수. 아, 커트를 해야 되네요. 아, 좋아요. 좋아요. 빠지는 공인 줄 알고. 아, 배팅 자세가 흐트렸지만은 맞춰가지고 커트가 됐어요. 아, 좋습니다.
승부치기 이거 승부차기 <laughs> 승부치기 아니고
아, 그렇죠. 인코스 봉도 커트가 되네요. 좋아요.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좋아요. 잘한다, 잘한다!
힘 쫙 빼놔.
그렇죠, 그렇죠. 아, 끝나고, 끝나고. 어, 아, 뻗지를 못하네요. 아, 중기현수 플라이.